안녕하세요. 앞으로 이제 성도님들과 함께 성경을 통해서 부자가 되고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에 대한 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현 시대에는 돈과 성공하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라 인식하게 만드는 그런 거대한 물줄기가 흘러가고 있는 걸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여기에는 기업들의 어떻게 보면 모략이 포함되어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기업 입장에서 보면 물건을 만들고 이게 판매가 돼야 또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자기들의 제품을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소비하게 만들 수 있을까 연구하게 되고, 그런 사람들의 심리를 움직이게 만드는 그런 기술들이 녹아들어간 마케팅, 홍보, 광고 이런 것들을 제작해서 막 소나기처럼 쏟아붓고요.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이런 것들에 많이 우리가 접촉이 되면 우리 사고방식이 바뀌게 돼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끄는 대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따라가고 흘러 떠내려가는 그런 이제 삶의 형태를 살게 되기가 쉽게 되는데요. 이게 텔레비전을 보든지 유튜브를 보든지 또 서점에 가서 보시면 돈 버는 방법, 성공하는 방법, 이런 방송이나 이런 동영상들 그리고 책들이 막 넘쳐납니다. 근데 그 중에는 많은 경우 기독교인들이 그것을 받아들이기에는 굉장히 위험한 것들이 많거든요. 사실 우리 주변에 보면 기독교인이 아니라 하더라도 돈을 자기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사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산악인들, 등산하시는 전문 등산인들을 생각해 보십시다. 저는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 높은 산에 그 눈보라 몰아치는 데 올라가서 왜 다치고 심지어는 죽기도 하는 그 일을 왜 할까? 이해가 안 됩니다. 그분들이 산 타는 것을 통해서 뭐 돈 벌어서 부자 되거나 혹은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마음으로 그 일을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산이 좋아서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충분히 돈 벌 수 있는 자격을 다 갖췄습니다. 의사가 됐어요. 그런데 영리 목적의 의사 생활을 하지 않고 국경 없는 의사회 같이 그렇게 전쟁터에 그리고 난민촌에 이런 데 가서 사람을 살리는 봉사활동하는 의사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워낙 대중매체들이 이제 돈 벌어 부자 되고 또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거 이것이 최고다 하는 바람잡이를 하니까 이제 전반적인 사회 문화의 흐름이 그쪽으로 쏠리게 되는 건데요. 우리가 이런 세상 속에 살면서 한 가지 생각해 보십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자식된 우리한테 주려고 하는 최고 좋은 축복이 뭘까? 그것도 돈일까? 그것도 성공일까? 라고 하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에게 물질의 축복, 그리고 전쟁에서 승리하는 거, 이런 것들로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주시는 기록들이 나오시요. 그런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시고 우리에게 축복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걸 확증해 나가십니다. 그런데 정작 신약 성경에 들어오면요, 우리들에게 물질 축복을 약속하거나 또 이 땅에서 번성하고 만사형통되는 거, 이걸 거의 약속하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돈에 관한 한 돈을 조심하라는 경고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축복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신약 성경에 오면 구체적으로 계시를 해주시죠. 하나님 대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뭔가? 그건 영원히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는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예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을 천국 가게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이고, 하나님과 죄 때문에 원수된 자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주려고 했던 가장 귀한 것, 그것이 뭐냐면 땅에서 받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서 받는 것 같습니다. 육신적이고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 같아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려고 하는 최고의 축복입니다. 이것이 큰 그림이에요. 앞으로 기독교 성공철학 혹은 성경적 성공철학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볼 건데, 가장 큰 기본 원리는 하나님이 주려고 하는 최고의 축복은 땅에서 받는 게 아니라 천국에서 받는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축복은 육신적이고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다. 이게 이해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믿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이 땅에 사는 동안은 가난하고 그냥 쎄빠지게 고생만 하면서 살아야 되냐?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을 하나님 원하셔요. 그래서 주기도문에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기도를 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돈을 벌어야 성경적으로 돈 버는 거냐? 어떻게 성공의 길을 추구해야 성경적으로 성공의 길을 가는 거냐? 요걸 살펴보려고 합니다. 저는 직장 생활하는 경험도 없고 장사나 사업해본 경험도 없습니다. 그래서 직장 생활하고 사업하고 어떤 장사를 해서 돈 벌 거냐, 저는 여기에 대해서 말할 경험도 없고 그리고 지식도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은 어떤 방식으로 우리에게 물질 축복을 주는가, 하나님은 어떤 방식으로 우리들을 성공하게 하시는가 하는 성경의 원리를 살펴볼 겁니다.
저는 이것이 진리라고 믿어요. 왜냐하면 이 방법 따라서 돈 버는 기독교인 부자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 방법 따라서 성공하는 기독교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유튜브 검색하셔서 찾아보시면 요즘 방송에 많이 뜨고 있어요. 이지성 작가가 그렇고 현승원 대표가 그렇습니다. 이런 분들 방송 보시면 삶의 현장 속에서 구체적으로 성경을 어떻게 적용해서 어떻게 부자되고 어떻게 성공하는가 하는 것들을 조금씩은 배울 수 있을 겁니다. 목사인 내가 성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은 성경적인 원리입니다. 앞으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부자 되는 길, 그리고 성공하는 방법들이 무엇인지를 하나하나 살펴보려고 합니다. 기대를 가지시고 계속 서병호TV 시청하시면서 하나님 말씀 속에 부와 성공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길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